AB6IX 여러분, 모든 퀘스트가 종료되었습니다.
아니 우리가 지금 시상식도 다 끝나고 집에 갈 줄 알았는데 저희가 왜 여기 왔죠 다시?
<laughs>
아니 나는 짐까지 다 쌌다고.
어제 이제 그냥 장난으로 던진 말이 실제로 게임 지옥이 일어나 버렸네요.
정말 지옥이 돼버렸어.
사실 자 오늘 상품이 이제 또 올캠권이잖아요.
근데 이거 좀 약해요. 저는 물질적인 거 아무거나.
아, 역시.
근데 형 아까
역시.
아니 저는 이거는 지금 LG U 플러스랑 같이 하는 거잖아요.
함께 하고 있죠.
그래서 저는 한 47인치 TV 같은 걸 생각했거든요.
저는 딱 여기 카드 하나.
LG 법카?
LG 통신사 이용권. 좋아요. 이루어지지 않을 것들을 얘기해봤습니다.
혹시 모르죠. 저희가 뭐 네.
그래서 살짝 그냥 보면은 주위를 둘러보면은 약간 뭔가 저희가 철인 3종 경기 할 것 같은데.
약간 팀 게임 할 것 같은데. 이거.
뭐 이것도 미션인가요?
이거 미션이
있네요. 미션이네요. 미션이네요. 도대체 이 끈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.
친절해.
이거 혹시 벌레?
자,
이 밧줄을 좀 안 좋아하시나 봐요.
그러니까 이 밧줄을 되게
아침부터. 도대체 이 끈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.
사실 처음에 제가 풀 때 기억나죠?
네.
그 컨셉이 재밌어가지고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.
아.
친절해.
이 밧줄을 좀 안 좋아하시나 봐요.
그러니까.
아 이런. 번외 퀘스트.
번외. 아.
번외 퀘스트하고 나중에 뭐 집 갈 때 퀘스트 하고 집 도착 퀘스트.
귀가 도착 퀘스트 이런 거.
본캐에 이어 부캐까지 만렙을 달성한 만능돌 AB6IX. 자 이번엔 오직 부퀘스트에서만 볼 수 있는 special limited quest입니다. 뭔가 <laughs> special해 보이게 잘 꾸며놨고요. 앱시기들의 개인 능력과 팀워크를 총동원해 이번 미션에 성공할 시에는 엄청난 surprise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엄청난 surprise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에이.
에이.
U+ 아이돌 라이브에서 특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실패하시면 선물은 말짱 도루묵입니다.
아 그럼 이번에
그럼 일단은
그럼 이거 누가 가져요?
부퀘스트의 다음 출연자에게 이월됩니다.
그건 볼 수 없죠. AB6IX가 가져갑니다.
그럼 빨리 시작해봅시다.
No도 없어. Yes or yes야 뭐야.
AB6IX.
네!
퀘스트를 수락하시겠습니까?
Yes!
Yes밖에 없어서 no를 고를 수 없어요.
AB6IX가 special limited quest를 수락하셨습니다.
부퀘스트에서 준비한 모든 게임을 단 한 번만에 성공해야 합니다. 주어진 시간은 80초. 1단계 링 던지기, 2단계 림보 건너기, 3단계 농구 자유투, 4단계 병뚜껑 날리기, 5단계 협동 공튀기기 5회.
연습을 하면서 제일 잘하는 사람을 뽑는 거지.
발 선만 넘죠.
길다.
원래 꼼수 쓰면 안 돼. 여기 정석대로.
실패!
원래 정석은 안 되는 거야.
오!
그러니까 뭔가 무심한 듯 해야 되네. 클러치백 던지듯이. 아, 너무 피곤했다 오늘.
아, 대야 고생했어. 아.
와!
대야 고생했어. 아.
와! 와!
대야 이거 너 거다.
나에게 이런. 근데 이게 이거 느낌 나 이거.
뭐야?
아니야, 할 수 있어.
괜찮아. 형, 좋아. 패대기 화난 날인 거야.
아니, 점점 이거.
와! 와!
야, 이거다.
방법은 만드는 거다.
아.
제 배꼽보다 밑에 있는데요?
해봐.
너무 낮은데?
진짜 낮다. 한 명씩 돌아가.
내가 봤을 때 이거는 웅이 형이 해야 되지 않을까.
발목 조심해요, 허리랑. 발목 조심해요, 허리랑.
좀 스피드 있게 하는 사람.
조금 그냥. 조금 그냥.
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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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.
내가 꽃이어서 왔니, 나비야?
야, 빨리 해. 야, 빨리 해.
아, 빨리 하라고 온 거야.
아 근데 대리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하기 싫구나.
아니야. 나 잘하는 그림 하나만. 지금 너무 못했어.
야! 안 하는 게 나았어.
근데 얘도 한 번에 넣어야 되잖아.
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
선생님.
역시 형은 림보에 적합해.
내가 안 해서 그렇지.
그치, 안 해서 그렇지.
어? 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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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무심하게 툭. 에이.
할 생각이 없는 걸로.
진짜 이거 안 된다. 이게 세게 하면 안 되나 봐. <laughs> 나 볼보이.
일부러 약간 되게 맞추는 것 같은데 지금? <laughs>
아니 이거 버리는 건 아니지. 아니 이걸 옆에 있는데 버리면 어떡해.
그러니까.
아, 근데 눈 마주쳤어, 눈 마주쳤어.
아니 아줌마 여기 그만이요. 우진이 형이 공 올려주면 되겠다.
아, 그러게.
큰 게 낫겠다.
좀 일로 와, 일로 와. 됐어. 시작.
하나, 둘, 살짝, 둘, 살짝.
아, 됐어. 이거 됐어. 이거 됐어.
넷,
이거 됐어, 됐어.
됐다, 됐다.
다섯.
아!
이거는 좀 무거워.
차라리 근데 무거운 게 나을.
이거 약간 치지 말고 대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11, 12.
이거 해라, 이거 해라. 이게 많이 안 튀니까 괜찮네.
신발 벗겼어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연습 안 해도 돼.
오케이.
이거 연습 안 해도 돼. 이걸로 힘 빼지 마. 이거 펼쳐놓자.
베이비야, 이거 너 거다.
이거는 웅이 형이 해야 되지 않을까.
보여주세요, 우진 씨. 동현이가 하면 되겠다. 아니 뭐 림보는 쉽지. 나는 이거 연습 안 해도 되겠다.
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? 아니 휘는데?
내가 이거 도와줄게. 너 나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지?
톡 톡.
톡.
아, 이거 감이 또 틀린데? 톡.
어.
아, 나 이거 어떡하지?
아니, 할 수 있어. 아니면 이거 이렇게 안 치고 이렇게 밀면 안 돼?
그치, 그래 되지.
그니까.
맞네.
응. 이렇게. 응. 오! 오!
새로운 기술, 새로운 기술.
그래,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. 방심하지 말라고.
예! 예, 알겠습니다.
방심하지 말라고.
예, 알겠습니다!
아, 방심하는 순간 끝이야!
알겠습니다!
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오늘? 아 뭐야?
뭐야? 아. 이상해, 이상해. 아침부터 농구하는 건 처음이라. 아, 원래 못하지 않거든요. 근데 오늘 약간 느낌이 안 오네요. 아, 들어가긴 하는데 애매하게 들어. 자, 만약에 왔다, 내 차례다. 시간을. 그렇지. 만약에 내 차례다. 네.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다. 이거 무조건 급해도 천천히 쏴야겠다. 급해도 천천히 쏴야겠다. 내 차례라도. 자, 왔다. 그러면 한번 튕겨주고 잡고 잡고. 그렇지. 어이. 아. 일단 근데 구간마다 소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해도 다시 돌아가면 충분히.
맞아, 맞아. 충분히 할 수 있어.
그치, 빨리빨리 하면.
내까지만 실패해도 다시 돌아가면 빨리 돌아오기 때문에.
어차피 이거 1초면 가, 1초.
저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요, 우리끼리?
좋아요.
저 타이머 잴게요.
웅이 형, 형이 나한테 여기서 1초 안에 와야 돼.
열심히 뛰어갈게. 알았어.
시! 시작!
둘, 하이,
작!
둘, 둘, 하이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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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.
오!
됐어요? 우와.
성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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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
단체. 시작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
성공!
넷, 다섯!
성공!
이거
자, 바로 갈까요?
바로 갈까요?
몇 초 걸렸는지 알아? 몇 초? 40초 걸렸어.
약간 PD님 절망하고 계신데.
지금 긴급 회의.
아니, 왜냐면 우리가 연습할 때 아무도 못하다가 갑자기 했는데 다 해버려.
저희는 원래 실전에 강합니다, 저희 팀.
우리 어른 에비니들 꿈과 희망과 소망 팍팍! 일단 해볼까요?
한번 해볼까요? 네.
네, 일단
어차피 세 번 있으니까.
다 같이.
네,
도전!
바로 하이파이브 해야 돼요, 여러분.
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좋아, 느낌.
고프로도 찰게요, 가슴에.
더 멀게 해주셨어. 더 멀게 해주셨어. 피디님. 훨씬 멀었는데 훨씬 가까웠어. 훨씬 가까웠어요. 피디님. 피디 오빠 어딨어? 어디 없어?
아니야, 똑같아.
아, 그래요? 아니 분명히 아니 이 피디님이 여기 놨다가 제 눈을 보시고
오해가 있어.
어?
카메라 카메라.
어.
가슴에 찰게요. 잠깐만요. 고프로도 찰게요, 가슴에. 잠깐만요. 가슴에 찰게요. 잠깐만요. 고프로도 찰게요, 가슴에.
더 멀게 해주셨어.
지금.
뭐 하시는 거죠? 잠깐만. 뭐 하시는 거죠? 잠깐만. 약간 선이 움직이려고 한 것 같은데. 어? 딱 봤는데.
잠시만, 너무 살짝 너무 야비하신 피디님.
야, 나 지금 나한테 걸리셨어. 손 바꾸시는 거.
헐, 나돈데.
좀 낮추게.
너무 많이 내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지금부터 10개 했는데 계속 낮췄어요.
그래서 이걸 낮췄어요.
근데 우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
우리 다 같이 화이팅하고 시작할까요?
좋아요.
화이팅! 우리 이길 수 있어!
단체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Ready start.
괜찮아. 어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. 우와. 우와.
오! 분량 따윈 중요하지 않아!
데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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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허리 끊어져!
야, 너 왜 이렇게 잘하냐, 우진아?
오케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오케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이거
맞다. 이미 넘은 것 같아.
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스탑.
성공! 시간은요? 시간은요?
와, 너무 빨리 했는데?
바바바바바바바.
너무 빨리 했어.
바바바바바바바. 제가 실전에 좀 강합니다.
그래서 근데 몇 초로 저희가 성공했죠?
어우. 어우.
와, 아슬아슬했다.
그러면 76.
진짜 아슬아슬했다.
우리 여기서 한 번 실수했으면 끝이었어. 그러면.
그러네.
아슬아슬했어 진짜.
그러니까 성공했던 원인이 뭐였다고 생각해요?
아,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한 몸이니 한 몸처럼 움직이다 보니 팀워크를 발휘하다 보니 사실상 뭐 가장 큰 성공의 요인은 뭐 아무래도 상품이 아닐까.
그죠? 몇 년씩 지났는데.
그러니까 저걸 너무 열어보고 싶어서 저 상자가 뭐라고.
얼른 열어봅시다 우리.
저 어제 오늘에서 제일 기대돼요. 여는 것 중에.
기대된다.
우리가 어제 고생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우리에게 주는 큰 선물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니까요. 한번 열어볼까요?
네.
이거 우리 손 한번 대자 같이.
그래.
네. 좋은
기를 모아야 돼.
자, 자신들이 소망하는 걸 빌어.
하나, 둘, 셋.
퀘스트 아니야? 이거 또 퀘스트 아니야?
게임 지옥이야 이거.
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
지옥이야 이거.
여기 안에 뭐 써있겠지.
뭐 하나 들어 한 장
끝난 줄 알았죠, 예삐들. 다음 퀘스트입니다.
한 번만 나 보여. 나 한 번만, 한 번만. 나 한 번만 내가 볼래.
표정으로 말해봐.
제대로.
보인다 보인다.
오. 오.
오.
우와.
오.
우와.
오늘 진짜 상상도 못하긴 했다.
상상도 못했.
원할 때 그러니까 본인들한테 가도 되고 뭐 아무 때나 한 번.
와! 너무 좋다.
아, 그러니까 한 명씩 해주세요.
아니 하나.
아니.
다섯 대면 얼마?
그럼요. 아, 그러면 우리 막 콘서트나 뭐 그런 때 그 팬분들 오시는 팬분들한테 다 들리는 거야.
그치? 그치, 이제 몇천 명 이제 먹이는 거지.
몇천 명.
커피 차가 몇 대라고 안 돼 있으니까.
몇만 명 이렇게 에비뉴에게 다 커피를.
그치, 한 대로 그냥 다 뽑아 먹는 거지 이제.
좋은데?
좋은 것 같네요.
한 대로 하루 종일 뽑아 먹자.
이제 한 대로.
몇만 잔 해가지고.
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
잘 쓰겠습니다.
다음 퀘스트는 없죠? 네.
진짜죠?
좋아요.
끝났다.
그럼 이렇게 마무리인가요? 와!
퇴근 퇴근.
왜 이렇게 안 믿겨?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AB6IX님이 부퀘스트를 로그아웃 하셨습니다.
좋구만.
뭐야 뭐야?
부캐를 생성하시겠습니까?
Yes!
나 목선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
부드러운 코너링.
김동현!
진짜로? 싹 다. 일단 뭐 다들 같은 마음이겠지만 좋은 추억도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
저는 이렇게 초록색이 많은 그런 공간에 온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되게 눈도 정화시키고 마음도 정화시켜서 되게 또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얘 너무 큰데?
아, 망했다 망했다.
됐어.
전웅 씨.
조금 더 달콤해지도록 하겠습니다.
단위가 없는데.
할 수 있어. 어머니, 어머니.
이렇게 공기도 좋은 곳에 이렇게 정말 별 생각 없이 그냥 재밌게 놀 수 있어서 잠시나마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 구역의 얼굴 천재.
나 힘들어.
와, 대휘야!
대휘야, 대휘야!
대휘야! 오.
야, 이걸 준다고?
진짜 대휘 말대로 이렇게 초록초록한 데서 이렇게 촬영하니까 좀 더 산뜻해지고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VIP 입장하십니다. 포토타임 가질게요.
A, B, U 사랑해요. 안녕.
둘, 셋.
썰루! 안녕하세요, AB6IX입니다.
네, 저희가 팀퀘스트를 통해 얻은 커피차 이용권을 어떻게 사용할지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드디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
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명지병원 의료진분들에게 커피차 이용권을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.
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19와 싸우고 계시는 전 세계 의료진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.
하루빨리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
썰루 AB6IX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